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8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려고 합니다. 블레셋이 다시 전쟁을 일으킵니다. 오늘 본 말씀 4절 5절에 보면 길보아에서 서로 전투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었습니다. 두려워서 떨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위급함이 있을 때 사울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6절 말씀에 보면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이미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은 더 이상 사울에게 응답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기도에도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 것은 왜일까? 하나님의 영이 벌써 사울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래서 사울처럼 사는 것이 얼마나 신앙에서 벗어난 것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결국 사울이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자, 하나님이 거부하시자 무슨 일을 저지르냐 하면 신접한 여인을 찾습니다. 그래서 엔돌의 무당을 찾아갑니다. 변장하고 자신의 모습을 변장해서 무당을 찾아가서 지혜를 구하고 어떻게 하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느냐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잘못된 신앙의 모습을 봅니다. 위기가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과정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처럼 여겨질 그때에도 내가 해야 할 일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다른 어떤 해결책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알고 회개하고 반성하고 성찰하고 돌아서는 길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영이 떠났음을 알고 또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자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모습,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아닐까. 여러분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는다면 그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전히 하나님을 찾고 나를 돌아보는 훈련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